간단하게만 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일론 머스크가 본인의 트윗에 어제 이러한 그림을 하나 올렸습니다. 외계인 같은 존재가 우리를 향해 보고 있죠. 화성 같아요. 근데 이걸 보고 암호화폐 하는 사람들에게 비트코인의 상승 시그널이지 않나라는 지금 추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실 텐데요. 제가 트윗에 리트윗을 했지만은 과거 작년 11월 13일 당시에는 이 외계인 같은 존재가 저쪽 반대 방향 보고 앉았어요. 그런데 어제는 우리를 보고 지금 앉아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해보면 작년 11월 13일 당시에 트윗을 했을 당시에는 비트코인 최고점이었는데 지금 비트코인 가격 많이 내려서 이 시점이 지금 올렸다는 것은 다시 반대로 이제 내려간다는 뜻이 아니라 올라간다는 뜻 아닌가 라는 상승의 시그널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지금 트윗에서는 이것을 다들 카피를 해다가 뭐 비슷하게 만들어다가 트윗을 지금 올리고 있고, 저 또한 지금 여러분 보시라고 여기다가 뭐 하트를 지금 다 찍어 놨습니다. 자, 일론머스크 트윗, 뭐 소가 뭐 뒷걸음 치다가 쥐 잡은 격, 뭐 고장난 시계도 몇 번을 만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지만 완전 또 무시할 수 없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죠. 사실 과거 그가 올렸던 트윗들의 이런 것들을 좀 보면은 저는 제 생각에 일론 머스크는 투자를 좀 잘하는 사람 같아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 잘 컨트롤 해가지고 가격 컨트롤 해가지고 또 이렇게 잘 시장을 주무르고 이러한 인물이기 때문에 과거도 보시면은 이 당시에 비트코인의 가격을 이렇게 적어놨었어요. 정확했죠. 69,000불, 69,000불 최고점 찍고 지금 이 가격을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뭐 어떤 지금 얘기를 하면은 암호화폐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거 코인 이야기인가? 비트코인 뭐 이야기인가? 하면서 자꾸 추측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럴 때일수록 사실은 FOMO가 많이 와요. 사실 가격이 내려올 때보다요. 가격이 내려올 때보다 가격이 올라갈 때가 더 FOMO가 심해지죠. 제가 여기다가 트윗에다가 좀 올려놨었는데요. 그리고 어제 영상에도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죠. 이게 사람이 원래 가진 것이 없는 상태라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가진 것이 원래 아무것도 안 하면은 그냥 0이에요. 그런데 괜히 놔두고 떠나 보내면은 더 손해본 느낌. 그러니까 차라리 물려서 마이너스 된 것보다 나 빼고 올라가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오히려 더 손해의 그 감정이 더 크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게 참 특히 가격이 반등 조짐이 일어날 때가 더 현금 소진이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 더 남아있는 것까지 더 빡빡 긁는 것 같고. 근데 전 이제 의도적으로 연습하는 게 뭐냐면 이런 이제 어떤 개미의 흐름이죠. 이런 거에 반대로 난 역행하는 그런 것을 자꾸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생각이 좀 듭니다.